우리 차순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리 차순이 집은 이렇게 사각 프레임이 있는 곳에서 안전하게 지내고 있는데, 뭐 리빙 박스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막 철장으로 된 그 집도 있고 한데, 요렇게 된 집이 가장 가볍고 이동하기도 편리하고 애들한테 안전해서 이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일단은 저희는 밑에 바닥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이렇게 돼 있는 플라스틱 그 바닥에 이렇게 페, 천 패딩을 갈아, 깔아주는데, 천 패딩만 깔아주시면은 여기에 이제 그 박음질 처리된 부분에서 천 안에 있는 실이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막 갈고 이렇게 느슨해진 천에 이렇게 발도 감겨서 오고 그러기 때문에 위험해서 저희는 또 패드를 이중으로 또 깔아주는 게 이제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이게 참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저희는 또 이거 집에서 잘 때는 이렇게 해주고 또 밖에서 방목해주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집에서 이제 잘 안전하게 이런 스퀘어를 만들어주는 게 필요해요. 그래서 일단은 차순이 집을 넣어줄게요.
음.
오늘은 그 애들 bedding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요.
음.
근데 항상 그 이제 자주 듣는 질문이 bedding을 어떻게 해야 돼요? 고슴도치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물어보시는데, bedding이 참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. 그 톱밥을 대부분 많이 사용하는데 톱밥은 눈에 되게 많이 안 좋고 먼지도 많이 날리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제일 많이 사용을 해봐도 제일 안전하고 좋았던 게 이 편백나무 볼이에요. 근데 잘 편백나무 이 나무 볼을 잘 모르시더라고요.
음.
근데 이게 뭐냐면 편백나무 이제 베개에 들어가는 그런 소재인데, 저희가 이걸 썼을 때 가장 좋고 안전하고 냄새도 잘 잡아주고 아이들이 여기에 또 bedding 역할도 하는 대신에 또 플러스 여기다가 또 오줌똥을 잘 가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걸 아무리 써도 냄새도 많이 잡아주고 이제 먼지도 잘 안 날려서 안전하게 저희가 많이 추천해드리는 거예요. 요거는 그 요즘에 그 일본에서 유행하는, 유행하는 그 호두나무를 그 호두 뭐라고 하지? 껍질?
껍질?
아, 요새 유행하는 호두 껍질인데요. 호두 껍질을 분쇄해서 고슴도치 bedding에 쓰고 있는데, 우리 차순이는 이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여기서 잘 놀지도 않고 여기서 잘 옷, 그 배변도 잘 안 가리고 해가지고 별로 저는 별로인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써봤었어요. 근데 이거보다는 요게 더 좋았던 걸로 저희가 됩니다.
음,
그래서 예를 들어서 bedding 같은 경우 이런 데다가 다 깔아 놓으셔도 되지만은 저희는 효율적으로 이걸 다 깔기에는 너무 비싸요, 또 이게. 그래서 효율적으로 얘네가 은신처인데 우리 애들이 많이 올라가고 이제 안에 숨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이 층에다가 여기다가 많이 깔아놓고 이제 사용을 하는데 여기 올라가서 배변을 하고 오줌도 싸고 놀다가 변도 싸고 하니까 되게 여기가 다 안 지저분해지고 좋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소개해드리는 거예요.
음. 그러면은 이거 다시 세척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?
네네네. 이거는 똥오줌을 이제 많이 묻었다고 해도 이제 그 깨끗하게 물로 씻어가지고 이런 날씨 좋은 날에 이렇게 말려가지고 다시 또 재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.
경제적으로도 좀 도움이 되죠. 우리 고슴도치 쳇바퀴에 대해서 항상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고민하시는데 쳇바퀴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크기예요. 얘가 차순이가 들어갈 수 있게끔 고슴도치 아이들의 몸통 사이즈랑 요 다리 요 그 면적 사이즈가 얘보다는 애기가 커야지 얘가 들어가서 차, 쳇바퀴 굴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차순이도 어렸을 때 점점 크, 커서 커질 때만큼 그 쳇바퀴를 키워서 해줬는데 중간에 애기가 큰 거하고 상관없이 좀 작은 걸 해줬더니 앞다리로만 계속 굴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애기 크기보다 조금 큰 걸로, 애기 몸 크기보다 좀 더 큰 걸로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항상 그렇게 잘 챙겨주시고, 쳇바퀴 운동은 일주일 하루에 얘네가 야생에서는 삼 킬로미터를 달려요. 원래 운동량이. 그런데 어, 집에서만 있는 아이들한테는 운동이 꼭 필수인데 못하면 비만도 생기고 다른 관절 질환이나 다른 심장병 질환도 생길 수 있어서 그러면은 안 되니까 꼭 쳇바퀴 운동을 해주는 게 좋은데, 뭐 좋은 쳇바퀴를 아이가 잘 선택해서 쓸 수 있도록 다 도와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